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하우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제가요, 오늘은 그 녹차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그러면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들어갈게요. 먼저 천사점토가 필요하고요. 이게 잘 안 보이네요. 네, 천사점토. 그리고 채색 염색, 염해줄 거 이색 이거 필요하고요. 이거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 생크림이 필요해요. 네, 생크림 조금만 필요하면 되고요. 그리고 음, 오드락 본드를 조금만, 아주 조금만 짜줄 거라서 네, 오드락 본드 필요하고요. 네, 오드락 본드. 오드락 본드. 그 다음에는 음, 그 토핑이 필요한데요. 토핑이 근데 제가 녹차 토핑이 필요하고요. 네, 근데 녹차 토핑이 없어서 녹차, 녹차를 만들 거예요. 네, 그리고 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종이, 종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아, 종이 필요 없을 거예요 아마도. 네, 그러면 일단 이렇게라도 해서 한번 해볼게요. 고정이 잘 안 되네요. 네, 그러면 천사점토로 먼저 이거 어, 그 뭐지? 나뭇잎을 만들어줄 건데 녹차기 때문에 나뭇잎을 조금만 해야 포인트입니다. 조금만 해주세요. 네, 요 앞, 여기 엄마랑 아빠가 지금 말을, 뭐, 말을 하고 있어서 조금 시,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요. 네, 그거에 대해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밑에 이렇게 빵 만들어줄 거 이거 어, 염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좀만 더 필요해요, 이거는. 네. 그리고 염색 해줄 거 필요하고요. 네, 제가 가면서 차차 알려드릴게요. 아, 네, 그리고 뭐 토핑집을 핀셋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 핀셋도 준비해주세요. 네, 그럼 먼저 이거 나뭇잎으로 염색을 해줄 거예요.
근데 머리 이번에 내 오빠랑 숨겼는데 이거 뭐야?
네, 죄송합니다. 좀 시끄럽죠? 네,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 엄마가 네, 지금 좀 술을 먹어서 이거는 잘 안 섞이죠? 네, 그러면 조금 더. 아, 물감 하실 때 저는 이게 물감이 안 좋은 거 수채화거든요. 수채화 그림 물감이에요. 네, 만약에 다른 거 뭐 좋은 거 있으면 네, 있으신 분은 그걸로 해도 좋아요. 저는 수채화 말고 그 좋은 물감이 있었는데요. 근데 그게 어, 제 동생이 미술학원 다니는데 거기서 썼어요. 그래가지고. 네, 일단은 깬, 아, 나뭇잎은 이제 여기 모양을 내줄 거예요. 네, 근데 칼이 필요해요. 칼이 필요하고요. 네, 칼. 네, 이거를 약간 물방울 모양 아시죠? 이렇게 좀 이렇게 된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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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거예요. 그 동그라미 먼저 만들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꾹 누르고 나서 이렇게 좀 촘촘하게
오빠 그만 코스모스 보러 언제 가? 하도? 거기 아직
네, 저 물방울을 잘 못 만들어서요. 네, 이제 칼로 이렇게 흠집을 내줄 건데요. 이거는 조금만 내줘야 돼요. 아니면 잘리기 때문에.
그럼 내일 가보자. 하도 오래 했는데.
아니,
네, 이 마, 나뭇잎이 잘 안 되네요. 잘 됐었는데. 어머야. 일단은 이렇게 중간에 딱 하고요. 다음에 딱, 딱, 딱 하시고 딱, 딱, 딱. 네, 일단 나뭇잎이 좀 이상하지만 나뭇잎은 다 됐어요. 일단 나뭇잎은 다 됐고, 그다음에 이거를 이제 또 염을 해줄 건데요. 근데 이게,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좀 바꾼다고 바꾸고 왔어요. 네, 이거를 염해줄 건데요. 염을 할 때 너무 많은, 많은지 안 많은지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드시고요. 이거를 누르고 좀 뒤로 손이 힘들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좀 이제 이거는 이제 딱 맞는 거니까 이거를 여기에다가 아까 했던 거 해도 되고요. 다른 색 해도 되는데 아까 했던 게 더 낫겠죠. 나뭇잎하고 같은 색이 더 예쁘니까. 네, 제가 아까 이게 조금 잘랐었는데요. 이거는 이쑤시개로 여기를 조금 여기에다가 이렇게
알았다.
이렇게 하고 이거는 치우고 그 다음
시골에 사람들은 금방 하면 알아.
네, 이거 섞어 올게요. 섞어 올게요. 네, 다 섞어 왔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좀 색깔이 거의 비슷하니까요. 좀
다른 거 샀다고 형부가 형부
조금 뭔가
어머 보내다 보니까 형부 팬티 입은 것까지
네, 조금 괜찮네요.
정말 좋잖아.
네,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요. 네, 잘 맞춰지죠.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동그라미로 만들어서 이거를 꾹 누르시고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계속 계속.
손이 자전거.
어, 만들어서 올게요. 지금 시간이 부족해서. 네, 제가 만들어서 왔어요. 예쁘네요.
어, 혜진이보다 혜진이보다
오드락본드로 여기 위에다가
하나 오빠는
조금만 더 줄 거예요. 아, 조금만. 그리고 이쑤시개 준비해주세요. 아니다, 이쑤, 아, 이쑤시개로요. 오드락본드 조금만 묻혀서 네, 여기다가
어디 갔나?
일단은 위에다가 너무 많이 막 만지면 오드락본드는 좀 빨리, 그렇게 빨리는 아닌데 좀 빨리 굳기 때문에
그래. 내가
하고, 아, 네, 죄송합니다. 아빠가 계속 불러서. 네, 여기다가
어, 운동을 하는데.
그 생크림을 조금, 아!
오빠 딸내미 뭐 얼마나 이쁘지 않아?
조금만, 아주 조금만. 손에 이상한 거 묻었어. 내 손에
응? 야들 이쁘.
이거는요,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이렇게 위에 올려주세요.
아, 당연히.
이거 생크림이에요, 생크림.
오 년, 오 년 전에
생크림이니까 아무, 절대로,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돼요. 막 이거 만지고 막 그럴 일은 없겠지만 머리 만지시면 머리 다 묻어요.
모르고 있잖아.
혹 특히 여자이신 분은 더.
이래나
여기다가 이렇게 쫙 올리면 되는데요. 꾹 누르고
사실 문제가
꾹 누르고 꾹 누르고
그러니까.
꾹 꾹 꾹 꾹 꾹. 됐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오드락 본드가 아니고 목공풀로 목공풀로
좀 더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조금 짜줘서
그러니까 그런 애들 키우는 배경은 너무 근데 성현도 철저히 생각한 적이 없다.
네, 여기다가 꿀을 또 올려주면, 오드락 본드를 또 올려주면 이상하나? 한번 올려볼게요.
둘 다 자연분만이잖아. 뭐 상관없어. 근데 계속 진짜 나도 여자인지라 약간 조금
네, 여기다가 이제 깻잎 올려줄 거예요. 깻잎 올리고 시럽을 이제 위에 올리는 거죠. 깻잎이. 깻잎이 너무 크면 이상하니까. 이렇게. 아, 이쁘다. 근데, 근데 제가 아까 분명히 시럽을 올릴 거예요. 네, 시럽을. 네, 이, 근데 이거 녹차는 정지우, 정지우 분께서요. 제 친구인데 정지우 분께서 저한테 이거를 알려주어서, 네, 제가 한번 해봅니다, 지금. 네, 근데 종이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종이는 한 장만 떼서, 아이고.
누나가 똑같아.
네, 여기다가
아주머니
올리고, 자, 여기에다 이렇게 시럽을 해줄 거예요. 그럼 시럽, 엄마야, 시럽 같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뱃속에 있을 때
네, 이게 시럽으로 되면 이쁘, 이쁘니까 제가 있어요. 네, 이쁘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좀 토핑들을 올리면 이뻐요. 네, 근데 저는 안 올릴게요. 왜냐면 좀, 좀 그래서. 네. 그래서. 네, 일단은 녹차 토핑은 네, 오늘 여기까지 했고요. 네, 제가 말리면 다음에 동영상 찍을 때 말리, 말려, 말려서 동영상 찍을 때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빠이빠이.